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중요한 언약이 전달될 텐데 중요한 언약을 붙잡고 한 주간 기도 응답받는 축복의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66권 전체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기록입니다. 가장 위대하게 하신 일이 십자가죠. 성경 보면 온갖 사람들의 온갖 인생의 여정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성공도 실패도 모든 것 다 있죠. 예수는 그리스도다가 성경의 핵심이지만 그 내용을 요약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기록이 성경책이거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다니엘은 인재로 등용이 되고 정치계에 입문하고 총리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모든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들 합친 지혜보다 더 뛰어난 10배의 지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주었죠. 그래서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해도 다니엘을 앞지를 수가 없는 줄 알고 정치인들이 힘을 합쳐서 중상모략을 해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거든요. 30일 동안 왕 외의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은 법정 최고형인 사자형벌에 처하도록. 이게 이라크가 고대 바벨론이거든요. 이라크 역사책에 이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왕이 법령을 만들고 왕의 도장 찍었기 때문에 한번 시행되면 왕도 어쩔 수가 없죠. 법이 사실은 가장 무섭거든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같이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런 위기 가운데 다니엘은 어떤 자세를 취했는가. 이게 우리가 오늘 붙잡고 언약을 회복해야 될 부분입니다. 일단은 감사를 했다. 그 다음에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것을 핍박이나 외부의 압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불신자들 보면 그동안 잘 먹고 잘 살고 막 하다가 뭐 위기가 오면요, 하나님 원망한다니까. 신은 없다면서 막 하나님을 욕해요. 자기가 믿지 않았고 은혜를 받지도 않았고 본인이 12가지 문제에 빠져서 저주당하다가 꼭 위기 당하면 하나님 욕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이 하신 일로 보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게 원망스럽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면 하는 일들이 사실은 어지럽게 되거든요. 그런데 요셉은요, 17년 동안 형들이 나를 팔아서 막 씩씩거리면서 원한이나 분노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억울해하지 않았다니까요. 언약에 잡혔는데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오히려 형들을 위로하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리로 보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 거잖아요. 갈라디아 2장 20절, 그 비밀이 너무 중요하죠. 내가 예수님 영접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안에 집어넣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은 나의 사역과 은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그게 내 죽음이 되고, 예수님이 부활했는데 그것이 나의 부활이 되고, 그리고 이 요셉도 똑같아요. 함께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노예로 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감옥으로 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래서 위기인 것 같지만 그게 형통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번영하게 되고 그 이름이 빛을 발하게 되고, 요셉 이름이란 그 단어에 온 천하가 무릎을 꿇게 되고 앞으로 나아가게 되고 발전하게 되고, 요셉이 13세 때 잡은 꿈이 17년 만에 성취됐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일로 보고 중요한 언약을 딱 잡아요. 노예든 감옥이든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천지 만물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면 당연하게 오늘 말씀처럼 어떤 순간에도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런 영적 상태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 번째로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라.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법적 최고형인 사자형벌인데도 뭐라 어떻게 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다니엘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되었다라고는 생각하지가 않습니다. 이 믿음이 갑자기 생긴 믿음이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갑자기 이렇게 하라 그러면 어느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에게 큰 위기 당하면 하나님 하필 왜 나에게 이런 위기와 이런 사건과 이런 상황과 이런 오래된 답답함을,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언약 잡고 기도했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 이런 느낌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가 전에 하던 대로. 여러분, 평상시 신앙이 중요합니다. 평상시 신앙이 위기 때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이처럼 다니엘이 뭘 봤습니까? 뭘 봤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 믿음이 회복됐다가 위기 때 이 빛이 나왔습니까? 뭘 봤습니까?
오로지 여호와를 바라봐야 되는 언약의 백성이 그 신앙 버렸다니까요. 그 가슴에 언약이 있으니까요. 매일 매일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바라보고 이러다가 어느 날 어떤 위기도 괜찮은 서밋의 상태가 되어서 사자굴도 아무것도 아닌 거죠. 여러분, 조금씩만 평상시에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면 됩니다. 이것이 체질이 되면 위기 때 다니엘 같은 믿음을 고백할 수가 있죠. 기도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나를 바꾸고 현장을 바꾸고 시대를 살릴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고기가 물에 살아야 되고 나무가 흙 속에 뿌리 내려야 되고 새는 하늘에 날아야 되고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인 인간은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하며 교제하며 그 생명의 충만함을 누릴 때 저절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요셉이 그렇잖아요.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그 생명 누렸더니까 능력이 정복이 나타나죠. 이게 인간입니다. 인간의 정의가 이겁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고 그 죄를 사단이 짓게 하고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서 인간이 마귀 자녀, 마귀종, 정신문제, 육신문제, 죽고 지옥 가고 자녀들은 영적인 문제에 빠져서 세상은 망하게 됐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사단을 깨뜨렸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성령께서 내주인도 역사하시고 하나님과의 무한한 소통과 교제가 되기 때문에 기도응답, 영적인 권세, 청원사동원, 세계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딱 한 가지만 여러분이 날마다 확인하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언약 가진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138. 이것을 정말로 누리면 위기 때 다니엘 같은 응답의 신앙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축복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번 주간 세 번째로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다니엘 6장 22절에서 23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었더라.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의 입을 봉했다. 이런 응답이 오죠. 하나님이 하신 일로 여기고 정말 평상시 삶이 위기 때 바라는 묵상과 기도 속에 있으면 이런 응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지난주 강단 말씀 기억하십니까? 똑같아요. 지난주 강단 말씀도 왜 범사에 감사해야 됩니까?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거기서 말씀에 붙잡혔듯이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이 뭐 했습니까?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지난주 강단하고 똑같습니다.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런 응답들이, 증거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다니엘 6장 26절 27절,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왕이 깨닫게 되고 바벨론 전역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됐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이 다리오 왕 입을 통해서 전 세계에 퍼지는 이게 절대 응답이죠. 이 축복을 한 주간 회복하고 누리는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괜찮다. 이 사실을 확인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상황이 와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유가 있습니다. 왜 괜찮습니까? 고린도서 10장 13절이죠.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시험을 허락하시고 감당치 못할 즈음에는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개인에게, 우리 교회에, 여러분 산업 현장, 학업 현장 위기가 온다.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괜찮은 것입니다. 저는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 예수 믿는 사람이 시험 때문에 망했다, 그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고 제 주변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위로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 좀 평화롭고 여유롭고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왜 또 괜찮습니까? 로마서 8장 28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어떤 것을 더하고 곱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사자굴에서도 보였고 풀무불 속에서도 보였고 홍해에서도 보였고 요단에서도 보였고, 악을 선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다스리십니다. 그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받았구나.
보좌의 배경, 시공간 초월, 세상 살리는 빛의 역사가 당연히 당연히 내게 와 있는 거죠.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내게 와 있습니다. 0.00001%만 인정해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그 속에서 나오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그걸 체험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진짜 마르고 닳도록 일평생 파고들고 묵상해야 될 성경이 뭐냐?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17장. 정말 한번 깊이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성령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안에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다시 오리라 그랬거든요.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그랬습니다. 왜냐? 성령을 보내실 것이기 때문에. 그 성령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이것을 진짜로 묵상해 보시고, 그러면 의외로 또 쉽게 풀려요. 신앙생활이 복잡한 거 아니거든요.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깨달으면 하나님의 뜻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죠. 사실은 신앙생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깨달으면 다 끝나요. 그러면 모든 것이 풀리고 연결되고 역사 일어납니다. 이것을 회복하시고 확인하시고 누리는 한 주간, 뜻을 정한 기도, 마음을 다한 감사가 당연히 되어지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